일단 제가 지금 미팅이 갑자기 잡혀가지고 삼십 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요. 급하게 화장을 해야 되는데 제가 갑자기 망신살 썰이 떠오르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풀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볼게요. 아, 그리고 제가 쿠션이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압출 관리사 선생님께서 손으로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게 더 피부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손으로 바르고 있어요. 제가 진짜 망신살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매일매일 쪽팔린 일이 발생해서. 근데 사주에 보니까 없대요. 망신살이 없는데 이럴 수가 있어요? 아, 립스틱 먼저 바르기로 했지. 잠시만요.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갑자기 잡혀가지고. 립 요거 제가 좋아하는 언니가 줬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립 발라줄게요. 와, 근데 이 손으로 바르면 있잖아요. 코 옆에 진짜 화장이 덜 뜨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제가 얼마 전에 이사를 했거든요. 팔월 달쯤에 이제 이사를 했어요. 사기 당하면 안 되잖아요, 또. 그 챗지피티에 이제 힘을 빌리게 됩니다. 이제 계약서를 받고 보냈어요, 챗지피티한테. 사기 당할 부분이 있냐고. 그랬더니 지수야, 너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처했어. 지수야, 너 지금 사기 딱 당하기 좋은 처지에 처해 있어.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와, 역시 챗지피티한테 물어본 나. 와, 진짜 대단해. 이러면서 막 부들부들거리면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등기부상 소유자가 뭐 주식회사 알리바바인데 임대인 이름에는 우정아가 돼 있다. 너 지금 굉장히 위험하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동산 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등기부상 소유자 이름이랑 임대인 성함이랑 다른데 혹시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좀 이렇게 똘똘한 척하면서 챗지피티의 말을 거의 다 이렇게 잘 옮겨가지고 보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시는 거예요. 혹시 고객님 그 주식회사 알리바바라는 내용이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아 잠시만요. 조금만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이러고 챗지피티한테 혹시 너가 실수한 거야? 라고 했더니 맞아 지수야, 내가 실수한 거야. 요즈라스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물론 더블 체크 안 한 제가 잘못이긴 한데 그냥 챗지피티 이용한 거 제대로 들킨 것 같고요. 그래서 교훈을 얻었습니다. 챗지피티 말을 너무 믿지는 말자. 근데 오늘 미팅이 베-, 브랜드 룩북, 패션 룩북이 아니라 광고라서 평소보다 화장을 조금 연하게 해줄 거예요. 라고 하면서 스모키 섀도우를 꺼내드는 나. 약간 연한 걸로 해줄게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옛날에 짝사랑하던 오빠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또 그때 포니테일, 올백 쫙 머리 이런 거에 꽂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런 전 자연스러운 이런 여백들이 좀 좋거든요. 근데 그게 완전 까만 그런 걸 좋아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이제 제가 버릇이 팔자주름에 웃으면 파운데이션이 엄청 끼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이렇게 계속 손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버릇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 오빠를 만나기 전에 올백머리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날도 이렇게 하고 오빠 앞에서 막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오빠가 <clears throat> 제 눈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하관 쪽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뭐지? 오늘 내 립이 좀 예쁜가? 이러고 들어서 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여기에 메기처럼 흑채가 이렇게 묻어있는 거예요. 그냥 환승연애 메기녀는 저예요. 진짜 메기. 흑채가 이렇게 볼에 귀엽게 연탄 묻은 것처럼 아 뭐야 너 뭐 묻었어 이게 아니라 진짜 약간 기괴하게 이렇게 메기처럼 음영이 아주 잘 져 있었다. 음, 그래서 짝사랑으로 끝난 건가 봐요. 음, 괜찮아요. 네, 재밌었으니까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또 엄마 아빠랑 보홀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 각국에서 오신 가족 단위 분들이랑 요트를 타러 기다리는 그렇게 다 같이 모여있는 장소가 있었어요. 되게 조용하고 한적하고 그냥 진짜 파도 소리 찰싹 찰싹 이렇게 들리는 좀 자연 휴양지 같은 곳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거기서 휴대폰에 빠져 있었어요. 대기 시간이 되게 길었어가지고 휴대폰을 좀 엄청 집중해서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웹툰 보면서 막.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웹툰에 너무 집중해버린 나머지 밖에선 방구를 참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좀 그 조용한 곳에서 뿡 이렇게 꼈어요. 식사하시는 분들 죄송해요. 근데 아무튼 뿡 꼈는데 엄마한테 카톡 보내고 있었거든요. 엄마 나 쳐다보지 마 이렇게 보내고 있었는데 엄마가 이렇게 날 보고 뭐야? 제 엉덩이를 보면서. 그냥 방구 범인 색출 그 자체. 모두들 저를 쳐다보셨다. 방구 트라우마로 남아있고요. 이번에는 블러셔를 하면서 말해볼까요? 이거는 저랑 방콕 같이 갔다 온 언니가 추천해줘서 제가 손민수한 거거든요. 전 주변 사람들이 좋은 거 쓰면 다 따랐어요. 얘가 약간 볼에 이렇게 누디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가 튀는 게 낫나? 튀는 게 나은 것 같지 않아요? 오늘은 진한 블러셔 말고 연한 블러셔로 하겠습니다. 시월 달이었어요. 시월 완전 첫째 주. 그래서 엄마 아빠랑 제가 템플스테이에 갔어요. 이제 염주 만드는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딱 유일하게 어떤 외국인 남성 두 분이 약간 Korea culture를 체험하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저는 또 유명한 오지라퍼란 말이에요. 우리나라의 뭔가 그런 친절함을 막 보여주고 싶고 막 그런 거예요. 안 되겠다. 내가 완전히 친절한 한국인이 뭔지 보여드려야겠다. 구슬, 염주 구슬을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매듭 짓는 그런 형식이에요. 모두들 약간 매듭 짓는 걸 약간 어려워하고 계셨어요. <laughs> Do you need a help? Do you need a help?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제서야 봤는데 잘 만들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도 이제 또 제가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도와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감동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속으로 오케이 꼼꼼하게 만든 팔찌를 선물 드려야지 하고 건넸는데 그게 제가 땀이 나가지고 실리콘 끈이 이렇게 팍 펼쳐지면서 에이아이 필터처럼 구슬이 팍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장막만 흐르는 철에 구슬들이, 염주 구슬들이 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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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둑. 그래서 제가 슈퍼주니어에 빙의돼가지고 so sorry, so sorry, I'm so sorry 계속 남발하고 아무튼 뭐 다시 잘 만들어 드렸어요. 아, 진짜 너무 쪽팔려, 어떡해. 그래서 근데 저기서, 거기서 약간 엄마가 저한테 막 아유, 야, 이지수 너 뭐냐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했으면 제가 덜 머쓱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엄마를 불렀어요. 엄마, 엄마, 내가 도와드리려다가 다 끊어버렸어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엄마 거 계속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아직도 엄마가 일부러 무시했다고 믿어요. 엄마, 맞지? 전 이제 오지랖을 함부로 부리지 않으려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옛날에 제가 편손이 알바를 하던 때가 있어요. 야간 알바였거든요. 원래 진짜 손님이 없는 시간이었어요. 담배를 이제 태우고 있었어요. 손님이 없는 시간에 제가 그때 꽂힌 노래가 사랑 안 해? 이제 다시 사랑 안 해. 날 보는 넌 하는데 뒤에 쎄해가지고 날 보는 넌 도는데 손님이 이렇게 보고 계셨어요. 별로 말하니까 별로 안 쪽팔리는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엄청 엄청 쪽팔렸어요. 편의점 알바할 때 진짜 웃긴 게 손님 없을 때는 환청 들려가지고 네 하면서 나가고 손님 있을 때는 어 잘못 들었나 보다 하고 안 나가고. 마스카라로 이제 해줄게요. 이것도 그 방콕 같이 간 언니가 준 건데 저 이거 다 쓰면 큰 걸로 사려고요. 엄청 좋아요. 아, 어렸을 때 이제 학원 끝나고 엄마 아빠가 외식하러 데려, 데리러 오실 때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그냥 그 진짜 그 말 안 듣는 사춘기 학생 그 자체였어요. 막, 막 휴대폰 하면서 길 걸어 다니고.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어른이니까. 근데 이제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게 나아요? 이게 낫나? 휴대폰 보면서 아빠 차를 딱 탔어요. 안녕하십니다 이러고 휴대폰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무 대답이 없어서 이렇게 앞을 딱 봤는데 모르는 아저씨께서 저를 진짜 조라이스로 보고 계셨어요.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애교살 좀 자연스럽나요? 오늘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생명인데? 그럼 이제 앞머리를 내리고 망신살을 마저 풀고 고데기를 하러 가볼게요. 이거는 몇 년이 지나서도 계속 생각나는 건데 저는 이제 아빠가 누-, 바닥에 이제 거실에 누워 계시면 얼굴 위에 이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쭈그려 앉는 그런 전통적인 장난이 있었어요. 근데 저도 지금은 절대 안 하거든요. 이유도 모르겠어요. 왜 했는지. 몇 년 동안 계속했어요. 한 초딩 때. 엄마 아빠랑 찜질방에 갔어요. 제가 아마 화장실을 갔다 왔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아빠 얼굴에 이제 또 이렇게 앉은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아빠가 이렇게 막 엉덩이 때리면서 에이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주무시고 계시나 하고 이렇게 해서 아래를 이렇게 딱 봤는데 모르는 아저씨였어요.
모르는. 그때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나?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엄청 뛰어왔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한 십몇 년 전 일이지만 네, 정말 이 기회를 빌려 정말 사과드립니다. 저 진짜 나가봐야 돼요. 안녕! 나중에 봐요. 다음은 부산 브이로그일 거예요. 음, 메이크업 촬영해야 되나? <laughs> 안녕.